복돈아, 이쪽 보면 안 되나?
아, 반대쪽인데? <laughs>
여기 복돈아, 이쪽 보면 안 되나? 어머, 오이구, 그냥 아주 엄마 손아귀에서 놀아나는구만.
아이고. 아이고. 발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이구, 아이고, 피부만 아니면 오늘 엄청 이쁜데.
음.
오늘 저 왜 이렇게 이쁘냐? 어머.
음, 음, 힘들어, 뭔가가.
근데 엄마랑 대화를 맨날 하네, 요즘에.
어, 힘줘? 힘줘? 어.
어, 어머, 웃죠, 웃죠, 웃죠.
응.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괜찮아요. 신생아실 고참이에요. 신생아실 넘버원이에요.
왜 또?
신생아실 엉아예요. 복돈아, 복돌이 형도 갔어.
응? 너보다 며칠 형아다, 며칠 형아. 한 삼 일 형아인가 보다.
그러니까. 아이고,
음.
아이고, 이제 엄마가 이제 아주 잘 달래네.
괜찮아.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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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얼굴이 만두처럼, 어머, 어머.
뭔가 힘주는 것 같아.
화면에, 음, 화면에 만두가 됐네. 아이고, 아이고.
응.
괜찮아요? 네, 이게 복돈맨 괜찮아요? 어이, 억울해. 오늘, 어머, 오늘 제일 못생기게 나왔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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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이고. 갑자기 왜 그러지?
몰라요. 아이고,
몰라요. 뭐야, 왜 일어나니까 멈춰?
음.
너 그러고 싶었지? 응? 이복돈.
여기 있어요, 우리 애기.
어머, 그렇게 또 만두가 됐네. 어머.